인생의 역전을 꿈꾸는 자가 성공한다. 가장 높이 나는 갈매기가 가장 멀리 봅니다. 리차드 바크는 천구백삼십 년 비행기 경찰대에서 근무하고 제대한 후에 바닷가에서 관광객을 실어 나르면서 바닷가를 구경시키는 것으로 생계를 유지하며 삶을 살고 있었다. 리차드 바크는 바닷가에서 쓰레기 더미에서 먹이를 먹는 것 외에 희망이 없어 보이는 갈매기들을 보게 되었다. 그런 삶 속에서 리차드 바크는 소설을 쓰기 시작한다. 그리고 그 소설로 일약 세계적인 작가가 된다. 바로 갈매기의 꿈이다. 갈매기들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오로지 먹는 것이었고 쓰레기 더미에서 먹이를 찾거나 아니면 선창가 고깃배 주위를 돌며 고기를 얻어먹고 그들이 먹다 버린 빵 조각들을 서로 먹으려고 다투는 갈매기들의 희망 없는 하루의 일상이 생활의 전부였다. 그러나 갈매기 조나단은 먹기 위해 살고 있는 생활이 싫었다. 살기 위해 먹이를 찾아 날고 있는 삶보다 하늘을 나는 즐거움이 조나단의 유일한 낙이었다. 하늘을 끝없이 날아오를 수 있는 비행기술을 익히기까지 조나단은 만류하는 부모 형제를 떠나 혼자서 하늘을 나는 연습을 시작하였다. 갈매기 조나단은 많은 갈매기로부터 손가락질도 받고 미쳤다는 소리를 들으면서도 비행을 끝없이 시작하였다. 마침내 가슴에서 피어나는 뜨거운 열정으로 피나는 노력과 끊임없는 연습을 한 조나단은 결국 가장 높이 나는 갈매기가 된다. 나는 지금 조금 멀리 보고 나아가고 있다. 지금 잘 되지 않고 지금 잘하지 못할지언정 꿈을 위해 뜨겁게 도전하는 열정이 있다면 내일의 꿈을 이룰 수 있을 것이다. 갈매기 조나단처럼 가장 높이 나는 갈매기가 가장 멀리 본다.